상어의 마술쇼. 널 마술 만나서 방, 정말 반가. 나 얘, 아, 아, 좋아도다. 빨리 와, 들어, 빨리 와. 그럼 전 이제 갔다 올게요. 아, 빨리 와. <laughs> 어, 어, 아니, 그, 그 물고기들은 안 오는 게, 어, 어, 어. 아우, 일단은 화장실에 갈까. 우와, 진짜 비밀 통로인데. 어, 얘들아, 일단 빨리 가자. 아, 상어 아저씨 또 아플지도 몰라. 아, 어. 근데 잠깐, 아, 어? 상어 아저씨가 어디 가셨지? 근데 이거 무슨 냄새지? 어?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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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네, 얼굴 봤어요. 나 좀 화장실 좀 갔다 왔다. 아저씨, 이 아저씨, 이거라도 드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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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으, 짜다. 음. 오, 이제야 좀 나아졌다, 이게. 잠깐만, 이거 좀 마술인 것 같은데. 네? 마술이요? 아, 나 이게 마술 좀 보여준다, 이게. 자. 음, 이야! 우와! 와, 정말 멋져요. 에, 멋지긴! 이것 봐! 이, 이, 이 물고 여기 있단 말이야! <clears throat> 음, 더워. 어, 이걸 뭐지? 네? 저요? 아, 어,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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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푸시, 오. 어, 우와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는 다 가짜라고. 이 진짜 로기는, 야! 거꾸로 들려 있다고. 뭐, 뭐, 오. 아저씨, 이런 엉터리 맛을 좀 그만, 엉터리. 안 되겠다. 진짜 맛을 좀 보여줘야겠어. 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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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. 어, 아, 이게 뭐지? 아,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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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아, 빨리 빨리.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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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, 아. 아니. 아하, 진짜 와. 우와, 태어나서 이렇게 처음 봐요. 그럼 아저씨, 이제 배탈이 다 나와. 이제 응, 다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나가. 아, 하지만 나 나갈 수는 없다. 나도 옛날에 하늘을 좀 날았지. 아, 아, 겨우 이렇게 돼버려. 멀었지. 네. 이런 어, 상어 아저씨는 이런 것도 안 될까 봐요. 어. 상어가 저 다오바 할아버지가 다시 나오려면 상어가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.